짠! 자, 오늘의 메뉴는 뉴욕 야시장, 예, 패밀리 세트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스테이크 있고요. 여기 바게트, 소세지, 뭐 케이준 샐러드, 감자튀김, 뭐 옥수수 있고요. 파인애플 있고요. 토마토 있고, 뭐 shrimp, 그리고 corn, mac and cheese 먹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자, 일단 스테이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테이크. 예, 스테이크. 스테이크. 우와, 스테이크 윤기 보소. 와. 요거에 찍어 먹어야겠죠? 스테이크. 음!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바게트. 바게트. 바게트는 어디다 찍어 먹지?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아, 그냥 먹어야겠다. 이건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맛있다. 나쁘지 않아. 감자튀김 괜찮네. <coughs> 어우. 식도에 걸려, 아니, 기도에 걸렸다. <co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맛이 없는 게 아니라, <coughs> 채팅, <coughs> 어우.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채팅창이 너무, 뭐, 창렬이다, 막 이러는데, 아니, 이 정도면은, 어? 가격 맞춰서 딱 배달 온 거지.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다들? 스테이크 안 먹어봤어? 30,800원.
안녕. <clears throat> 안녕. <clears throat> 암크스 안녕. 아, 지금 <clears throat> 저 때랑 살이 많이 쪘어요. 아,
고니고니 A님 10개 선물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고니고니님 10개 감사합니다. 세수는 했는데 면도를 안 했죠. 상남자가 되고 싶어서. 아, 나 싸움 못해. Mac and cheese, 이거 mac and cheese. 소스를 여기다 올려야 돼. 이게 다 해가지고 30,800원이에요. 아, 뚜란개 감사합니다.
오미쭈로 하하호님 21개 선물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뚜란, 뚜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뚜란개. 아우. 하하호님.
하하.
스테이크가 맛있어. 왓썹은 팬가입 해주시면은 해드립니다.
스테이크가 부드러워요. <clears throat> 질기지가 않네. 아, 무슨 제가 탑입니까? <laughs> 아유, 무슨 제가 탑이에요. 아, 이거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laughs> 대왕 족제비. 대왕 족제비 뭡니까? 아, 이걸 어떻게 작장 팍팍 먹어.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지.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이렇게요? 이거는 팍팍 먹을 수가 없는 메뉴예요. 딱 하나씩 하나씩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야지. 새우도 있어. 새우도 있다. 새우는 여기다 이렇게 찍어 먹는 거겠지? 와, 대박. 새우의 풍미가 장난 아니네. 와, 장난 아닌데? <laughs> 오랜만에 방송 보는데 살 너무 쪘어요. 감사합니다. 여친 없어요, 저. 여친 원래 없었어요. 여기 파인애플도 있고요. <clears throat> 구운 방울토마토. 이거 구운 방울토마토 맛있는 거 알죠? 맛있다. 아, 우리 먹대 누나 어서오고. 안경 멋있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소세지. 소세지는 여기다 찍어 먹는 거겠지?
진짜 뉴욕에서 먹는 느낌이다. 야, 스테이크. 진짜 맛있네. 뉴욕, 뉴욕. 예전엔 좀 귀여웠는데 이제 아재 됐군요. 죄송합니다. 아, <clears throat> 이게 무슨 의미냐면 뚜란 최고기. 예. 보톡스 맞을 때가 됐네. 아, 뚜금통 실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스테이크 제가 드릴 테니까 추천 좀 눌러주세요. 좀 <clears throat> 괜찮은 스테이크 하나 잡아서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어우, 맛있게 생겼죠? 소스 살짝 찍어서. 이게 mac and cheese, 이게 mac and. 누나 세트야. 근데 mac and cheese는 따로 시킨 거고. 이거는 진짜 맥주 안주다. 아, 지우 모히또님 어서오세요. 지우 모히또님 어서오세요. 누구지?
아, 돼지야 고맙다. 그러니까 mac and cheese가 마카로니 치즈. 은빈이? 내가 알고 있는 은빈이가 맞나? 박은빈 맞나? 아, 팬가입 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맞다고? 은빈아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아니 이게 몇 년 만이야? 아니 진짜 몇 년 만이야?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지? 나 아프리카를 안 했어? 아유, 고니고니님 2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니고니 A님 20개 선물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21개가 뚜란개인데 아쉽. 고니고니님 20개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게 비싼 메뉴라서 양은 그렇게 많지가 않지만 그래도 맛은 있네. 아, 우리 수워츠님 어서오세요. 풍 100개 발라드 노래 신청 가능한 각인가? 각이죠. 예. 업데이트 다 끝나고 유튜브 업데이트. 저 이것저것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어우, 미블리야 맛있어 이거. 괜찮은데? 우리 BJ 미블리님, 그리고 이제 BJ 먹대렐라 누나님. 반디 꿈의 동산 신곡인데 멜론에서 다운 가능하신가요? 아, 아는 분이 그 음원 내신 거예요?
유튜브 조회수 그렇게 많이 안 나와. 보톡스 맞아야 돼가지고. 아, <clears throat> 아는 분이 음원을 내신 거구나. 근데 제가 멜론 아이디가, 아유!
툭, 머치, 님 100개 선물 아리가또 감사베리 땡큐마치.
<coughs> 아, 100개 감사합니다. 멜론 아이디가 없는데? 나 유튜브, 아, 저거 뭐지?
노래 부탁드릴게요.
엠넷으로 받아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다운 받아놓을게요. 아, 올렸다. 아, 그거를 노래를 하라고요? 그거를? <clears throat> 연습해가지고? 그 노래 연습해서? 근데 왠지 느낌이 좋을 것 같은데, 노래? 자, 이 시즌에 가을 시즌이잖아, 이제. 수지키님 안녕? 맛있네. 민유야, 안녕? 민유야, 귀엽다고? 고맙다. <clears throat> 파인애플이 왜 있는지 알았어. 파인애플이 왜 있는지 알았어. 느끼해서 느끼함을 잡아주라고 있는 것 같은데. 친해 누나 구파 맛있네, 구파. 이거 뉴욕 야시장. 탈직님 안녕하세요. <laughs> 배우 안 합니다.
안 해. 이게 핑거 스테이크인가? 누나, 이게 핑거 스테이크인가? 그거 아니야? 이거 맛있는데? 근데 BJ는 솔직히 인기 많은 메뉴를 먹어야 되잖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또 먹을 생각이 있어. 근데 방송에서는 시켜 먹을 의향은 없어. 어디 큰 접시에? 여기에? 맛은 있거든? 근데 시청자들이 반응이 별로 안 좋네. 아니, 고기가 왜 맛없어 보여? 응? 윤기 봐봐. 고기 자체가 이거 윤기가 다른데. 끝.